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두쇠 이야기라는 책을 읽어볼 건데요. 한번 뒤표지도 볼게요. 구두쇠가 요저, 요 사람이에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구두쇠 이야기. 글, 그림, 글방, 그림 박정호. 박영감. 고등어 한번 바라보고 밥 먹고 맛있지? 자린고비 영감. 부채를 부칠 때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어줘야 해요. 며느리. 손으로 생선을 죽을 주물럭 주물럭 맛있는 생선국을 끓여 먹어야지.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박영감이 살았어요. 박영감은 아주 지독한 구두쇠였대요. 어렸을 때 몹시 가난했던 박영감은 뭐든지 아끼고 아껴서 악찰같이 재산을 모았어요. 그래서 나이 들어서는 제법 큰 부자가 되었지만 뭐 여전히 아껴 쓰는 버릇이 몸에 배어 있었지요. 하루는 이웃집 영감이 망치를 빌려주, 빌리러 왔어요. 금방 쓰고 돌려줄 테니 망치 좀 빌려주게. 망치로 뭐 하려고 그러나? 이 사람 참 망치로 뭐 하겠냐. 오, 못을 박으려고 그러지. 어디 못 박는 일이 보통 일인가? 힘이 말, 많이 들 것 아닌가? 그럼 우리 망치가 그만큼 다를 게 뻔한데 어떻게 자네에게 망치를 빌려주겠나? 알았네, 알았어. 내가 잘못 찾아왔네. 또 하루는 식구들이 밥을 먹다 말고 반찬 투정을 하기 시작했어요. 아버지, 날마다 꽁부리에 간장만 찍어 먹으니 기운이 없어요. 그, 그래요. 영감, 생선이라도 한 마리 사다 먹읍시다. 그래? 좋아. 내가 생선을 실컷 먹게 해주지. 암? 박영감은 당장 시장에 가서 짭짤한 자반 고등어 한 마리를 사왔어요. 부인은 이게 꿈인가 생신가 싶어 입이 헤 벌려졌지요. 아이들은 군침을 꿀꺽꿀꺽 삼켰어요.
박영감은 고등어를 천장에 대롱대롱 매달았어요. 자, 이제 먹자. 밥 한 술 떠먹고 고등어 한번 바라보는 거야. 그러더니 박영감이 먼저 시범을 보였어요. 밥 한 숟갈 떠먹고 고등어 한번 바라보고 아, 짜다. 또 밥 한 숟갈 떠먹고 고등어 한번 바라보고 아, 짜다. 식구들은 입이 한 뼘 튀어나온 채 밥을 먹었어요. 그러다 아들이 밥 한 술에 고등어 두 번을 바라보지 않겠어요? 이놈 짜겠다 짜! 얼마나 물을 마시려고 두 번씩이나 바라보느냐? 이쯤 되더니 사람들이 박영감을 세상에서 둘도 없는 구두쇠라고 말할만 했지요. 세월이 흘러 박영감은 아들을 장가시킬 때가 되었어요. 장차 집안 살림을 맡겨야 할 며느리인데 아무나 맞아들일 수 있나? 박영감은 천하제일의 구두쇠라고 소문난 자린고비 영감의 딸을 며느리로 맞아, 맞아들이게 됐어요. 박 영감의 아들과 자린고비 영감의 딸은 물 한 그릇만 떠놓고 혼례를 올렸어요. 이튿날 아침, 날이 밝자 며느리는 일찍 일어나 정성껏 아침상을 차렸어요. 박 영감은 며느리가 어떤 밥상을 차려올지 기대가 컸지요. 마침내 며느리가 밥상을 들고 들고 왔어요. 밥상 위에는 꽁보리밥 다섯 그릇과 간장이 가득 담긴 종지가 올려져 있었어요. 박 영감은 종이 한, 종지 한가득 담긴 간장이 눈에 계속 거슬렸어요. 아가야, 간장은 종지 바닥에 겨우 깔리게 놓아도 될 것을 왜 이리 많이 떠왔느냐. 이러다 우리 집 살림이 다 거덜나겠다. 박 영감은 며느리를 심하게 꾸짖을까 하다가 처음이고 해서 좋은 말로 타일렀어요. 그러자 며느리가 공손하게 대답했어요. 아버님, 간장이 바닥에 깔리게 담으면 오히려 손해가 큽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종지에 간장이 얼마 없으면 숟가락질을 여러 번 하게 됩니다. 그러면 숟가락도 닳고 종지도 닳게 되니 손해가 더 커지지요.
하지만 간장이 가득 담겨 있으면 보기만 해도 짠 생각이 나서 간장을 많이 먹고 싶지도 않을 테니 간장도 안 줄고 숟가락과 종지도 다룰 일이 없지요. 그제야 박영감은 흡족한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음, 그런 뜻이 또 다 있었구나. 이거 뭐지? 좋은 건가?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며느리가 아침 준비를 하는데 막 밖에서, 문 밖에서 생선 장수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생선 사세요, 생선. 방금 잡아온 싱싱한 생선, 생선 왔어요. 며느리는 생선 장수를 불렀어요. 생선이 정말 싱싱한가요? 며느리는 손으로 생선을 이리저리 만지작거렸어요. 여기도 저기도 만져보고 갈치도 만져보고 오징어도 만져보고 얼마나 많은 생선을 만지작거렸는지 며느리 손에서는 생선 비린내가 심하게 풍겼어요. 오늘 생선은 별로네요. 다음에 살게요. 허허 참, 사지도 않을 거면서 다음에 생선을 왜 주물러댄 거요? 생선 장수는 툴툴거리며 가버렸어요. 그리고 며느리는 얼른 부엌으로 달려가 손을 씻었어요. 그리고 손을 씻은 물로 국을 끓였답니다. 아까 오늘은 웬 국을 다 끓였느냐? 참 맛있구나. 예, 아버님. 생선을 만진 손으로 끓인 생선국이에요. 며느리는 부끄러운 듯 살며시 웃으며 말했어요. 껄껄껄. 역시 내 며느리다. 지금부터 우리 집 살림은 내가 다 알아서 하거라. 하루는 시집간 딸이 잘 사는지 보고 싶어진 자린고비 영감이 박 영감의 집을 찾아왔어요. 아이고 사돈 어서 오세요. 더운데 오시느라고 고생하셨겠습니다. 박 영감은 땀을 흘린 자린고비 영감에게 부채질을 해주었어요. 박 영감은 부채질을 절반만 펴서 부채질을 하며 말했어요. 이렇게 하면 절반만, 이렇게 절반만 펴서 붙이면 한쪽이 망가져도 다른 한쪽을 남아있기 때문에 십 년은 거뜬히 쓴답니다. 아이고 힘드신데 이리 주시죠. 제가 붙이겠습니다. 자린고비 영감은 부채를 받아 활짝 펼치더니 부채는 가만두고 고개를 좌우로 흔들었어요. 이렇게 쓰면 평생 쓰고도 자손에게 물려줄 수 있죠. 박 영감이 듣고 보니 과연 그럴듯했죠. 그런 아버지 밑에서 자랐으니 며느리가 그리 알뜰할 수밖에요.
저런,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고 뭐, 나누다 보니 시간이 훌쩍 지나갔어요. 자린고비 영감이 돌아갈 채비를 하자 박 영감이 동구 밖까지 배웅을 나섰어요. 그런데 누가 구두쇠, 구두쇠 아니랄까 봐 집을 나서면서부터 둘 다 아예 짚신을 허리에 차고 맨발로 길을 나서지 않겠어요? 물론 짚신이 닳는 게 아까워서였지요. 자린고비 영감과 박 영감은 맞은편에서 걸어오는 사람들과 마주치게 되었어요. 아무리 지독한 구두쇠라 할지도 체면이 있으니 님이 보는 데서는 맨발로 걸어갈 수는 없었지요. 박 영감이 얼른 짚신을 신고 걸어갔어요. 그런데 자린고비 영감은 짚신을 신고 가만히 제자리에 서 있지 뭐예요? 사람들이 다 지나가자 자린고비 영감은 얼른 짚신을 벗었어요. 아니 사돈, 왜 가다 말고 그렇게 서 계셨습니까? 허허, 그걸 몰라서 물으십니까? 잠깐이라도 짚신을 신고 걸으면 짚신이 다를 게 아닙니까? 그러고 사람들이 지나갈 때 자, 가만히 멈춰서 있어야지요. 아이고 사돈, 정말 대단하십니다. 제발 자주 오셔서 한 수 가르쳐 주십시오. 박 영감은 넙죽 엎드려 자린고비 영감에게 절을 했답니다. 끝! 안녕!